코스피, 트럼프 경계감에 2520대 약보합 마감, 외인의 팔자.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코스피가 20일에 2520대에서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이날 코스피 지수는 전장보다 3.5포인트, 0.14% 내린 2520.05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 대비 10.13포인트, 0.4% 오른 2533.68으로 출발한 후 등락을 거듭하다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이 4,144억 원을 순매도하며 지수 하락을 견인했고 개인과 기관은 각각 2,751억 원, 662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코스피 200 선물시장에서 외국인은 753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지난 17일부터 2거래 연속 코스피 현선물을 모두 순매도했습니다. 이날 오후 3시 30분 기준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6.6원 내린 1,451.7원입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지난 17일에 미국의 증시 강세에 코스피도 상승 출발했으나 외국인의 매도세에 약보합권으로 돌아섰다며 여전히 관망세가 강한 분위기라고 말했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5.71%, 포스코홀딩스가 4.23%, 삼성 SDI가 4.06%, L&F가 8.74% 등 2차 전지주는 모처럼 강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상승세를 보였던 HD현대일렉트릭이 마이너스 7.89%, LS일렉트릭이 마이너스 5.62%, 산일전기가 마이너스 6.47% 등 전력설비 관련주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셀트리온이 0.39%, 신한지주가 1.01%, 삼성물산이 1.6% 등을 올랐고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0.56%, SK하이닉스가 마이너스 1.17%, 현대차가 마이너스 1.42% 등을 내렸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증권이 0.84%, 일반 서비스가 0.55%, 전기가스가 0.46%, 의료정밀이 0.39% 등은 강세를 보였고 보험이 마이너스 1.91%, 운송창구가 마이너스 3.04%, 기계장비가 마이너스 1.18% 등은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2.97포인트, 0.41% 오른 727.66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수는 전장 대비 2.9포인트, 0.4% 오른 727.59로 출발해 등락을 거듭하다 장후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1,057억 원, 116억 원을 순매도했고 개인은 1,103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6.07%, 에코프로가 3.85% 등 2차 전지주가 눈에 띄게 올랐고 삼천당제약이 2.01%, 엔켐이 2.42%, 클래시스가 0.57% 등도 상승했습니다.
반면 HLB가 마이너스 1.03%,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마이너스 0.96%, 리노공업이 마이너스 2.39%, 휴젤이 마이너스 3.16% 등을 내렸습니다. 이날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8조 5,375억 원, 6조 2,212억 원이었습니다.